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강원도 화천군 상서면 부촌리 산84. 여름에 제가 매물을 등록해 드렸는데요. 겨울에 현장의 상태 어떤지 다시 보러 왔습니다. 제가 저 아래쪽에 차를 주차하고 눈길이라서 이렇게 걸어서 올라왔습니다. 현장에는 조금 더 여름보다는 숲속이 좀 더 선명하게 보이는데요. 지금 울타리 쳐져 있는 곳이 과거에 산삼을 심었던 곳인데 지금 현재는 산삼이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소나무들이 수령이 약 한 30년 정도 되는 수령이 크기로는 높이가 한 30m 정도, 그리고 눈 덮인 산. 지금 현재 오늘이 2024년도 설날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. 마지막 날이고 아직도 여기는 약간 응달이어서 눈이 지금 남아있는 상태이고 남아있는 눈 사이로 이렇게 일부가 녹아 있는데요. 여기가 샘물이 흘러내리는 이걸 뭐 여울이라 해야 되나요? 개울. 자, 보시면 수량은 뭐 많지는 않지만 어쨌든 간에 샘물로 쓰기에는 충분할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. 우물을 파서 나오는 물들을 일부 저장을 하게 된다면 식수로서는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되네요. 자, 그러면 좀 상세한 내용들은 또 부연 설명을 다른 영상을 통해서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